오늘의 한문. 오늘은 명심보감 정기편을 해설합니다. 자왈 중호지라도 필찰언하며 중오지라도 필찰언이니라. 주중불언은 진군자요 재상분명은 대장부니라. 만사종관이면 기복자후니라. 자왈 아들자 가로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중호지라도 무리 중 조월호 갈지, 무리가 좋아하더라도 필찰언하며 반드시 필, 살필찰, 어조사언, 반드시 살펴보아야 하며 중오지라도 무리 중 미어할 오 갈지, 무리가 미워하더라도 필찰언이니라. 반드시 필, 살필찰, 어조사언, 반드시 살펴보아야 한다. 주중불언은 술주 가운데 중 안일불 말씀어, 술 취한 가운데에도 말이 없으면 진군자요 참진 임금군 아들자 참다운 군자이고, 재상분명은 재물재 위상 나눌분 밝을명, 재물에 대하여 분명함은 대장부니라. 근대 어른장 지아비부, 여기서는 사내부, 대장부는 씩씩하고 사내답고 씩씩한 남자입니다.
만사종관이면 일만만 일사 조칠종 너그러울 관. 모든 일에 너그러움을 좇으면 기복자훈이라. 거기 복복 스스로자 두터울 후 그 복이 저절로 두터워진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중호지라도 무리가 좋아하더라도 필찰언하며 반드시 살펴보아야 하며, 중오지라도 무리가 미워하더라도 필찰언이니라 반드시 살펴보아야 한다. 주중불언은 술 취한 가운데에도 말이 없으면 진군자요 참다운 군자이고, 재상분명은 재물에 대하여 분명함은 대장분이라 대장부이다. 만사종관이면 모든 일에 너그러움을 좇으면 기복자훈이라 그 복이 저절로 두터워진다. 감사합니다.